농촌의 희망 농업인. 오늘은 특별한 인연으로 만난 포도나무 덕분에 농부의 꿈을 키워가는 이동현 농업인을 만나봅니다. 경기도 안성시. 도시에서 회사를 다니다 농업으로 진로를 바꾼 지 3년. 포기할까 고민했던 이동현 농업인을 일으켜 세운 건 이 포도였습니다.
저는 기반이 없이 시작을 하다 보니까 자부담으로 사실 땅부터 시작해서 모든 걸 마련을 했어야 되거든요. 요 포도원이 이제 임대가 나오는데 한번 해볼 생각이 있냐, 우연찮은 기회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맛있게 익어가는 포도를 보면 힘이 절로 나는 이동현 농업인. 환경공학을 전공하고 수질 계측기 회사에서 일한 경험을 토대로 농업의 과학기술을 적용해 나만의 경쟁력을 키워나갑니다.
앞으로 일단 단기적으로는 제가 경기농업 마이스터대학 그 포도 과정에 내년에 이제 진학을 해서 저의 포도 재배 기술을 좀 더 전문화 시킬 생각이고, 농업인으로서 꽤 희망적인 비전을 제시하는 교육체험 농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포도 농사를 시작하며 농사의 보람과 재미를 알게 됐다는 이동현 농업인. 기술과 지식으로 농업의 변화를 이끌겠다는 멋진 꿈을 응원합니다.